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행복한 무화과입니다. 아, 지금 무화과를 따고 있는데, 아, 자세히 관찰을 한번 해보려고 아, 합니다. 무화과를 딸 때마다 자세히 관찰을 하는데요. 지금 현재 잎사귀가 어, 양분이 많아 가지고 이렇게 둥그렇게 자라는 놈이 있고, 양분이 적어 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처럼 이렇게 자라는 놈이 있습니다. 근데 양분이 적어서 이렇게 자랐다 하더라도 과연 무화과가 작냐? 무화과가 이렇게 큽니다. 이게 잎사귀가 작더라도 무화과는 크다. 무화과 지금 이게 한 백이십 그램 정도 나가겠네요. 그러니까 잎사귀를 굳이 크게 키울 필요는 없는 겁니다. 잎사귀가 크게 되면 이렇게까지도 커요. 그죠? 어마어마하게 크죠? 같은 나무인데 어느 시기에는, 자, 보십시오. 이게 작아요. 한 뼘 이만큼, 한 십오 센티미터. 근데 얘는 얘는 이렇게 큽니다. 자, 같은 나무도 이렇게 다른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파리가 작다고 해서 뭐가 작은 건 아니다. 그래서 이파리를 작게 해야 어, 일단 전체적으로 광합성을 많이 할 수 있고 과일이 빨갛게 익습니다. 그래서 어, 잎사귀를 작게 키우는데 너무 크게 키우지 않게 노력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 진짜 잎사귀가 크죠? 어, 보십시오. 자, 잎사귀가 작아도 무화과는 작지 않다. 그걸 오늘 보여드리는 겁니다. 고맙습니다.